네, 박병찬의 부동산 부자병법 어, 오늘 강의 여러분들 한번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입니다. 코로나가 떠난 후 벌어질 사태. 어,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요. 지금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올 초만 하더라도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뭐 경제 어떤 위축, 그리고 집도 보여주기 어렵고 해서 부동산 시장도 많이 어, 냉각이 됐었는데요. 저는 이제 그, 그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제 그거랑 조금 다른 의견을 좀 내비치고 있는데, 어, 무엇이냐? 코로나가 정말로 집값 하락에 영향을 미칠 것이냐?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은 제 생각에는 코로나는 되려 집값 상승을 부채질할 것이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코로나가 집값과 아무 상관이 없다, 이게 아니라 코로나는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집값 상승을 부채질하는 요인을 만들 것이다. 자, 이렇게 복잡해요. 그래서 뭐라 그랬죠? 복잡할수록 본질에 집중하자. 이 본질에 입각한 제가 지금부터 두 가지 근본되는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지난 육 년간, 만 육 년이죠. 햇수로 칠 년째인데요. 어, 육 년간 서울 집값 상승이 어, 나왔는데 그 상승의 본질적인 요인이 무엇이냐? 어, 왜 오른 것이냐? 왜 이렇게 오랫동안 서울 집값이 오르고 있는 것이냐? 이 그 본질이 무엇이냐? 이 질문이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질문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본질, 왜 올랐냐에 있어서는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공급 부족이며 어, 정책적인 부작용이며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 생각에 집값 상승의 본질은 이겁니다. 바로 최대 유동성 그리고 초저금리예요. 쉽게 말하면 돈의 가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돈을 엄청나게 많이 찍어내고 있는 최대 유동성, 그리고 뭐 우리가 한 달에 이자를 책정할 수 있는 그 금리가 뭐 말도 못할 정도로 뭐 거의 제로 금리대에 어, 있는 상태. 이게 본질이에요. 이게 본질. 이게 불씨를 만들어낸 본질입니다. 따라서 부동산이 원인이 아니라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은 이렇게 돈에서 시작된 것이고, 부동산은 사실 그것에 대한 결과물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석해 드리고 싶어요. 따라서 집값 상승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어, 먼저 우리가 질문을 던져봐야 되고 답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서울 집값 상승의 본질은 사라졌는가? 음. 코로나 때문에 집값이 올랐던 원인이 본질이 없어졌는가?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 겁니다. 없어졌습니까, 여러분? 유동성은 이제 줄고 있고 금리는 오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년도부터는 유동성을 대폭 축소하고 회수하는 정책이 준비되어 있고 금리가 어, 전 세계 비롯해서 우리나라도 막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까? 어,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저 코로나를 대응하는 전 세계 국가들의 대응책이 뭡니까? 돈을 찍어내는 거 아닙니까? 많은 돈을. 그러면 코로나가 끝나고 난 후에도 그 정책은 남겠네요. 부양책은 남겠네요. 코로나가 떠나도 부양책은 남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따라서 코로나가 떠나도 부양책은 남는다. 그런데 어떻게 뭐, 부양책이 어떻게 남는다? 과잉 대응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미국에서 찍어내는 그 유동성에 대한 문제점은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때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예산 책정 아닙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네. 그리고 뭐 중국이며 프랑스며 영국이며 한국이며 어떤 나라도 지금 다 코로나에 대한 대응책이 이 유동성을 최대로 증가시키는 그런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로나가 만약에 끝나는 날이 온다고 했을 때 그렇게 과잉 대응했던 그 부작용은, 후폭풍은 전혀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코로나 때문에 아직도 전 세계가 지금 힘들어합니다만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자세로, 또 개중에는 지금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니까 저런 소리 한다고 얘기하실 분도 계실 거라고 제가 봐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일을 준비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네, 내일을. 지금보다 과학이나 의학 기술이 현저히 떨어졌던 그 과거에도 어, 페스트라든지 어, 스페인 독감 뭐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걸 겪으면서 과학도 발전하고 의학도 발전해 왔습니다. 지금 페스트 정복 못했고 뭐 스페인 독방으로 스페인 독감으로 전 인류가 사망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준비해 보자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코로나가 떠나는 벌어진 사태는 이러한 수순으로 갈 것이고, 지금도 최대 유동성 이런 문제가 집값 상승의 본질적인 요인인데 어, 오히려 이 유동성을 더욱더 키우는 대응책이 나오고 있다. 이 부분을 짚어드리면서 오늘 부자병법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